제 성별은 헬리콥터 androgyne girl sexual 항공모함인데 지금 무시하시는 건가요?
<laughs> 씨발. 섹슈얼 항공모함. <laughs> 휘미 휘미 휘미가. 그래요? 저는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저는 생선 좋아하거든요. 조기, 굴비 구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갈치도 맛있지. 고등어도 맛있고. 나 고등어 구운 것도 좋아하고, 갈치도 좋아해. 갈치 조림 이런 것도 좋아하고. 아, 메로! 저 옛날에 초밥집에서 알바했을 때, 그때도 메로 구이를 팔았었거든요? 근데 나, <laughs> 항상, 근데 메로 구이는 굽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 몰라. 아니, 그냥 석쇠에다 그 스스로 굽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안 구웠죠. 메로가 근데 무슨 생선이지? 비막치어? 그러네. 비막, 파타고니아 이빨 고기를. 아무튼 그거를 항상 그게 근데 굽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 내가 그래서 항상 이제 손님들한테 손님들이 그거 시키면 근데 이거는 구워진 시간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세요? 이러면 괜찮대. 주전 알겠다고 하고 메뉴 넣잖아? 그럼 굽는 동안에 존나 많이 물어봐. 언제 나오냐고. <laughs> 내가 좀 걸린다고 했는데 <laughs> 걸린다고 했는데 언제 나오냐고 개 물어봐. <laughs> 그럼 나 진짜 잠시만요 이러고 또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저 메로구이 언제 나오나요? 이러면 <laughs> 아, 나 항상 얘기했지. 메로는 굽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오래 이게 굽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그러니까. 나 그때 일했던 초밥집 되게 되게 괜찮았거든요? 가성비 좋은 데였거든요? 나중에 나는 이제 초밥 못 먹으니까 제가 가끔씩 계란초밥을 먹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계란초밥도 이렇게 10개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 애기들용으로. 근데 그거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망했어요. <laughs> 제가 그만두고 1년이 안 됐나? 아무튼 <laughs> 망했어, 가게가. <laughs> 제가 그만두고 나서 가게가 망해버렸어요. 아, 이전한 게 아니고 그냥 접으신 것 같아. 다른 일 하러 그냥 접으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 보러 온 단골이요? 아니, 없었어요. 아니, 그럼, 아니, 그냥 동네 장사였어요, 얘들아. 그냥 동네 사람들 위주로 동네 사람들 대상으로 하는 가게여가지고. 근데 단골 손님은 있었죠. 그러니까 항상 드시는 메뉴가 되게 특이한 손님이 있었어요.
그 손님이 항상 시키는 메뉴도 같았고 항상 초밥 세트 하나랑 그리고 소주 한 병을 시키셔가지고 그걸 항상 드셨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특이했던 게 소주를 그 소주잔에 먹는 게 아니고 글라스에다가 <laughs> 그냥 초밥 하나 글라스로 이렇게 한 잔 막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꼭 초밥 그거 이렇게 모둠으로 된 거 그거 하나랑 소주 한 병을 꼭 다 드시고 나갔어. <laughs> 어. 아니 그래 그래서 항상 그렇게 시켜. 그래서 그 손님이 오면은 이제 아, 늘 드시던 걸로 드릴까요? 이러면 이제 아 그거 달라고 하면 이제 그렇게 아 주면 드리고. 근데 막 아 그냥 되게 조용하신 분이었어요.
너 보러 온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그냥 되게 조용하신 분이었어요. 항상 같은 메뉴 시키시고 그냥 조용히 드시고 엄청 빨리 드시고 심지어 엄청 빨리 드시고 갔어.
나는 고기 구워주는 숯불고기집에서 알바했었는데 5시간 공복이라 고기 냄새에 이성 잃고 무의적으로 하나 집어 먹음.
<laughs> 아니 근데 손님 다 먹고 나간 거 그 불판 위에 올려져 있는 고기 한두 점 정도는 슬쩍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안 돼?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근데 그 내가 그때 저번에 그거 읽었었잖아요. 성별 그거 엄청 종류 많은 거 그거 읽었었잖아. 근데 그거는 너무 아니 근데 그거를 진짜 그 보면은 미세한 차이거든요. 뭔가 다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달라. 뭐가 좀 비슷 다 겉으로 보기엔 좀 비슷한데 아무튼 뭐가 조금씩 다르대. 근데 그거 보면서 아니 이 사람들도 이거 중에서 자기가 뭔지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 수 있을까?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 들긴 했었어.
제 성별은 헬리콥터 안드로진걸 섹슈얼 항공모함인데 지금 무시하시는 건가요?
<laughs> 씨발 섹슈얼 항공모함. 아씨. 아니 섹슈얼 항공모함은 뭐? 아 근데 미국은 근데 나도 몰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연예인들이 정치 성향 같은 거 잘 안 드러내잖아요. 그래서 막 정치 막 투표 같은 거 하러 갔을 때 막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다 이렇게 하잖아. 막 다 이런 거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다 막 다 이렇게 하고 찍고 그러잖아요. 근데 외국은 정치 성향을 오히려 안 드러내면은 더 이상하게 생각하더라. 어, 오히려 왜 너 어디 지지하는지 왜 안 밝히냐 막 이런 분위기래요. 저 어디 지지하냐고 저.
<laughs> 화이팅! 아니 근데 우리나라 연예인들 중에서 은근슬쩍 그 티내는 사람들도 있어. 그 투표하러 가는 날에 옷 색깔이던가 아니면 뭐 액세서리라던가 그런 거에서 약간 색깔을 살짝 티내는 사람들.
안 밝히는 거 보니까 혹시 여성의당 이런 거 지지하냐?
화이팅입니다. 맞아, 있긴 하지. 근데 뭐 정치 뭐 본인이 지지하는 정치당 뭐 이런 것도 뭐 자유긴 하지.
정보, 홍씨는 봉두도에서 홍준표가 되고 싶다고 한 적이 있다.
<laughs> 제가 언제 아니 이름을 그렇게 짓고 싶다고 한 거지. 근데 그렇게 안 지을 거예요 만약에 되면. 화이팅. 아, 그럼 저 이름 좀 추천해주세요. 근데 아마 성은 홍씨로 하고 싶거든요. 제가 홍씨니까 만약에 하게 되면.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다. 지금 얘기하지 마. 저 발표 나면 그때 얘기할래요. 나 지금 너무 김칫국이야. 지금 너무 나대고 있어 지금. 너무 나대. 개 나대고 있어 너무. <laughs> 그만 얘기하겠다 이제. 자, 신청했으니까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 나 너무 나대고 있어 지금. 아, 레알 짝짝 천하대. 야! 너네가 먼저 얘기 꺼냈잖아. 근데 너네가 먼저 먹는 거 어쩌고 얘기했잖아. <laughs>
양자택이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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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